2025 고3 5월 생명과학 2 모의고사 10번 문제 풀이입니다. 표가는 세포의 특징을, 나는 가의 특징 중 세포 A와 B가 갖는 특징의 개수를 나타낸 것이다. A와 B는 대장균, 장미에서 광합성이 일어나는 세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. 자, 볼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 특징이 핵막이 있다. 자, 핵막은요, 장미만 있죠. 대장균은 없죠. 대장균은 원핵이니까. 됐죠? 장미만 해당합니다. 됐죠? 자, 그 다음에 기역은 뭔지 모르겠는데 오른쪽에 봤더니 특징 개수가 한 개 있는 게 있고 두 개 있는 게 있죠. 그죠? 될까요? 그럼 봅시다. 자, 기역번에 세포벽이 있다. 자, 만약에 기역이 여기에 들어간대요. 세포벽. 세포벽. 자, 그러면 장미도 있고요. 주성분은 셀룰로스죠. 식물세포. 대장균도 있죠. 주성분은 펩티도글리칸. 가능할까요? 그러면 A세포는 특징이 하나고요. B세포는 두 개라고 했으면 B세포를 장미라고 하고, 됐죠? A세포를 대장균이라고 하면 말 되네요. 그죠? 개혁 말 됩니다. 됐죠? 그 다음 A는 대장균입니다. 원형 DNA? 그렇죠. 원핵은 원형이죠. 진핵은 선형이고요. 될까요? 말 되네요. 뒤에 A와 B는 모두 리보솜. 자, 고민할 필요 없죠? 리보솜은 원핵이든 진핵이든 다 있는 거죠. 막을 가진 세포 소기관은요, 원핵은 없어요. 근데 리보솜은 막이 없잖아요. 그죠? 원핵이든 진핵이든, 그죠? 하등한 대장균 원핵이어도, 그죠? 단백질, 효소 필요하죠. 그죠? 효소 조성분은 단백질이고, 단백질 만드는 건 리보솜이죠. 그럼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. 하등하든 고등하든 리보솜은 무조건 있어야 해요. 되겠죠? 그럼 정답은 5번. 확인되겠죠? 2025 고3 5월 생명과학 2 모의고사 10번 문제 풀이였고요. 정답은 5번에 기역, 니은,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.